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삼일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 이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왕의 눈에 아름다운 처녀를 와스디 대신 왕후로 삼으소서 하니 왕이 그 말을 좋게 여겨 그대로 행하니라. 인생 수업의 저자인 엘리자베스 퀴플러 로스가 한 번은 뉴욕에서 강연을 마친 후 급하게 비행기를 타러 공항에 가게 되었습니다. 대기하는 줄이 너무도 길어서 자칫 비행기를 놓칠 수 있겠다 싶었는데 그런 바쁜 와중에 한 수녀가 찾아와 이렇게 공항에서 만나게 된 것이 하나님의 섭리라며 사인을 요구한 것입니다. 로스는 바쁜 와중에 아랑곳하지 않고 사인을 요구하는 수녀의 태도에 대해 매우 불쾌하다는 느낌을 감출 수 없었으나 사연을 듣고 곧 후회하고 말았습니다. 수녀의 친구는 말기암 환자였고 로스 박사의 인생 수업이라는 책을 읽고 투병 중인 친구에게 마지막 희망이 되고자 로스 박사의 사인을 받으러 애원했던 것이었습니다. 인생이 의미 없이 흘러가는 것 같으나 모든 인생은 하나님이 주관하시며 인생의 크고 작은 문제 하나까지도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되어짐을 깨닫습니다. 오늘 본문은 와스디를 이어 왕후를 간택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은 순간 치밀어 오르는 분노를 참지 못하고 와스디를 폐위시켰고 이후 왕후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전국 각지에서 아리따운 처녀들을 모은 것입니다. 그중 헤개의 손에 맡겨진 후궁들 중 와스디를 대신하여 에스더가 간택되니 이 모든 과정과 방법들이 전부 아닥사스다 왕의 기분에 따라 좌우된 것 같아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순간과 과정은 이스라엘을 구원하고자 하신 하나님의 섭리이며 계획임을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와스디의 폐위 사건이 없었더라면, 후궁 간택이 헤개의 손에 맡겨지지 않았더라면, 더 나아가 수많은 후궁 중 에스더가 왕후로 간택되지 못했더라면, 하만의 계략에 맞설 모르드개의 지혜가 없었더라면 이스라엘 앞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모든 일들이 우연인 것처럼 받아들여지고 아닥사스다 왕의 감정에 따라 되어진 결과라고 할 수 있겠으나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의 계획이며 섭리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도 분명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속에 살아가고 있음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받아들이든 그렇지 않든 우리 앞에 전개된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와 은총임을 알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의 삶을 온전히 맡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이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